안녕하세요. 광교초 사 학년 황승원입니다. 이것은 흰목물떼새 엄마이고요. 이건 아기 새, 이건 아빠 새이고요. 엄마 새는 지금 어, 뉴스를 틀었는데 기후변화 때문에 여름은 없어진다고 나와서 엄청난 충격을 받고 있는 거고요. 아기 새는 엄청 추워서 지금 이불 속에서도 있는데 덜덜 떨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아빠 새는 지금 어, 여름인데 겨울처럼 추워서 막 눈도 오고 폭설도 와서 지금 식량이 점점 없어지니까 식량을 지금 모으고 있는 모습입니다. 평생학습관이라고 생태에 대한 그런 체험이나 학습을 할 수 있는 곳을 갔어요. 근데 거기에서 뭐 기후변화, 멸종위기, 뭐 지구에 대한 것을 배웠거든요. 약간 거기에도 약간씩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어, 지구가 일 도씩 올라간다는 걸 알았는데 그 일 도가 아주 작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그 엄청난 위기를 만드는 게 너무 무서웠습니다. 내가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니까 너희들의 이야기를 그림으로 표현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게. 나만 믿어.